여러 가지 갱년기 현상들에 관해 꾸준히 섭취하면 갱년기 건강 호전을 평가하는 KI 개선이 확인되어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로 식약처 인정받았습니다. 이젠 갱년기 여성 건강을 위한 여섯 가지 복합 기능성 포뮬러 에터미 소포라퀸으로 개선되어집니다. 회하나무 열매는 오래 먹으면 효과가 이루다 말할 수 없이 좋다. 풍부한 생리활성 물질인 소포리코사이드를 함유한 회하나무 열매 갱년기 여성 건강에 도움을 줄수 있고 생리 활성 기능 이등급 원료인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을 기본으로 뼈 건강에 도움을 줄수 있는 대두 이소플라본 혈중 콜레스테롤 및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수 있는 감마 리놀렌산 유해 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뼈 형성에 도움을 줄수 있는 비타민 D, E, K의 여섯 가지 복합 기능성 포뮬러로 당기 추출물 은행 및 추출물 석류 추출물, 통화씨유 유단백 다수분해물 등 다양한 교원료가 더해져 업그레이드. 에터미 소포라 퀸은 갱 연기 여성 건강에 도움을 줄수 있습니다. 식후 1일 2팩, 1팩 2캡슐 섭취만으로 당당하고 건강한 여성으로 에터미 소포라 퀸.